안녕하세요, 차대리입니다. 오늘은 한국 최초의 아이비리그 출신 대통령 이승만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이승만은 1875년 3월 26일 황해도 평산군의 몰락한 왕족 출신으로 태어납니다. 21살이 되던 해 배재학당에 입학하며 그의 인생이 첫 번째 터닝포인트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승만은 배재학당에서 공부를 하며 기독교와 서양 문물을 접하게 됩니다. 이 시기에 일제는 청일전쟁의 승리를 발판으로 을미사변을 일으키는 등 조선에 대한 침략을 더욱 활발히 하던 때였는데요. 이승만은 만민공동회 연사나 춘생문 사건에 참여하여 일제 침략에 항거하기도 하였습니다. 이 무렵 서재필이 미국으로부터 귀국하였는데 이승만은 서재필의 강의를 듣고 깊은 감명을 받습니다. 이러한 이승만에게 서재필은 미국 유학을 추천하게 됩니다. 배재학당 졸업 후 언론계와 독립협회 등에서 왕성한 활동을 이어나가던 중 박영효 일파의 왕정폐지 및 공화국 수립 음모에 연루되어 한성 감옥에서 5년간 투옥됩니다. 감옥에서 이승만은 그 유명한 독립정신을 저술하기도 합니다. 1904년 수감 생활을 마친 30살의 이승만은 고종의 밀지를 받고 민영환과 감리교 선교사 등의 후원을 받아 미국으로 떠납니다. 이승만은 워싱턴 포스트지와의 기자회견에서 일제의 대한제국 침략을 규탄하기도 하고요. 루즈벨트 대통령을 만나 대한제국 독립에 대한 협조 약속도 받아냅니다. 1905년 이승만은 루즈벨트 대통령의 딸 앨리스와 함께 대한제국을 방문하여 고종을 만납니다. 이승만과 고종은 앨리스와의 만남을 통해 대한제국의 국권회복을 기대했으나 앨리스는 그냥 여행하러 온 것뿐이었죠. 미국으로 돌아간 이승만은 가쓰라 태프트 밀약, 을사조약의 소식을 듣고 청원 외교의 한계를 절감합니다. 을사조약을 맺은 해 이승만은 조지 워싱턴대 철학과에 진학하여 본격적인 유학생활을 시작합니다. 조지 워싱턴 대학교는 미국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의 뜻에 따라 설립된 대학으로 오늘날 학부 세계 8위의 명문대입니다. 학비는 전액 면제되었으나 생활비를 벌기 위해 조선에 대한 강연을 하곤 했습니다. 2년 4개월 만에 대학을 졸업하고 이승만의 유학을 후원해준 감리교단 측은 귀국을 종용했으나 이승만의 아버지는 혼란스러운 국내 상황을 염려해 이를 만류합니다. 결국 이승만은 미국에 남아 대학원에 진학하는 길을 선택합니다. 1907년 33살의 이승만은 하버드대에 진학하여 영문학 석사과정을 밟습니다. 하버드 졸업 후 이승만은 컬럼비아대에 진학할 생각으로 몇몇 강의를 청강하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승만은 뉴욕 시내에서 조선에서부터 알고 지내던 장로교 목사 어니스트 홀을 우연히 만나게 됩니다. 홀 목사는 진학을 고민하던 이승만에게 자신의 모교인 프린스턴 대학 진학을 권유하죠. 그리하여 이승만은 프린스턴 대학원 정치학과 박사 과정에 진학합니다. 이승만은 프린스턴 대학 재학 당시 대학 총장이자 훗날 미국 대통령이 되는 우드로 윌슨과의 사이가 각별했습니다. 윌슨 총장은 이승만을 가족 파티에 종종 초대해 토론을 나누기도 하였고요. 이승만은 그를 위해 직접 아리랑을 부르기도 하였습니다. 이승만은 미국의 영향을 받은 중립이란 논문으로 박사학위를 받았는데요. 이는 조선인 최초로 미국 대학 출판부에서 책자로 간행된 논문이기도 합니다. 이승만의 논문이 당시 미국 학계에서 학문적으로 인정받았음을 알 수 있는 대목이죠. 프린스턴대 졸업 후 두 달 뒤인 1910년 8월 29일 대한제국은 일제의 강제로 합병됩니다. 경술국치, 일제강점기의 시작이었죠. 이에 이승만 박사는 일제 치하의 조선으로 돌아갑니다. 이후 하와이 등을 떠돌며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한 청원 외교를 펼쳤으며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초대 대통령을 거쳐 대한민국 초대 국회의장과 초대 대통령에 선출되었습니다. 11년 동안 대한민국 대통령을 지냈으며 4.19 혁명이 일어나자 책임을 지고 대통령직에서 하야했습니다. 이후 미국 하와이에서 말년을 보내다 1965년 향년 90세로 파란만장했던 생을 마감합니다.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역사적 평가가 많이 엇갈리지만 젊은 날의 이승만이 화려한 학벌을 바탕으로 미국 사회에서 누릴 수 있던 유복한 삶을 뒤로하고 나라를 위해 헌신했던 점은 부인할 수 없는 역사적 사실이 아닐까 싶습니다.